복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식 에피소드 삼 예수 죄에서 구원할 그리스도. 챕터 십오 죄악의 시작, 모든 불행의 시작, 한 사람의 범죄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율법이라고 하는 매우 많은 명령과 규율과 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어기면 큰 형벌이 주어지는 형태의 법규들도 매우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정작 태초의 아담에게는 십계명이나 율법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주 간단하고 쉬운 계명 한 가지만이 주어졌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들이 익히 잘 아는 것처럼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이것이 아담과 하와에게 주어졌던 유일한 계명이었습니다. 이 외에는 모든 것에 있어서 자유로웠고 허용되었습니다. 더욱이 왜 그러해야 하는지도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고 경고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와와 아담은 지키기가 무척이나 쉬웠던 하나님의 유일한 그 계명을 어기고 죄를 범하게 됩니다. 인류가 처한 모든 불행의 원인인 죄악이 첫사람 하와와 아담으로부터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죄악이 시작되는 그 시점, 그곳에서부터 불행과 고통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불행과 고통이 바로 첫사람 아담과 하와의 첫 범죄로부터 시작된 것이었지요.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된다는 우리의 옛 속담을 아시지요? 그 속담처럼 지금의 우리가 보기에는 대수롭지 않아 보였던 하와와 아담의 그 사소해 보였었던 작은 한 범죄로부터 죄악이 비로소 시작되어 그 이후로는 범죄한 아담과 하와의 그러한 죄악으로 물들은 마음과 영혼의 상태를 닮아서 더 확대시켜가는 후손들에 의해서 다양한 모든 형태의 부패와 만악으로 확장되어 온 세상에 사람이 거하는 곳이면 어느 곳이나 죄악이 만연하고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죄악의 확장과 죄악의 온 인류와 피조 세계로의 보편과 충만은 아담 이후에 태어나는 자손들에게서 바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가인과 아벨의 사건이 그 확연한 예입니다. 하와와 아담이 범한 것은 기껏해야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 한 가지를 어긴 것이었는데 범죄하여 타락한 하와와 아담의 자녀로서 그 부모를 닮아 태어난 가인과 아벨은 한 가족, 한 형제였지만 가인은 질투 어린 마음과 시기와 미움의 마음으로 인해 분노하여 그 동생 아벨을 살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살인이라는 것을 배운 적도 없었음에도 사람을 죽인다는 것을 학습한 적이 없었음에도 질투와 미움만으로도 그러한 일을 자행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담의 후손들의 죄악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살인을 하였던 가인 역시 자녀들을 낳았는데 그 자녀들 중 한 사람이었던 라멕의 고백을 통해 이 라멕이라는 사람이 가인보다도 더욱 참담한 죄악들을 행하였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창상을 인하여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을 인하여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 일이로다 하였더라. 그 후로 이어지는 태초 창세 시대에 번성하였던 초기의 인류는 노아의 가족을 제외하고는 모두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홍수 심판으로 인해 전멸하게 됩니다. 초기의 인류가 전멸당하게 될 즈음에 인류 가운데 만연한 죄악상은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야훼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창세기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폐괴하여 강포가 땅에 충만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폐괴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폐괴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홍수 심판. 이것이 아담 이후로 태어나게 된 죄악 충만하게 된 초기의 인류가 감당해야 했던 그들 자신의 죄악의 대가였습니다. 인간 죄악의 충만과 부패, 홍수 심판 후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명하셨던 계명을 어기어 범죄하고 타락한 하와와 아담 이래로 가인, 라멕, 초기 인류 가운데 만연한 폐괴함과 강포함과 죄악 충만함들로 인하여 심판을 겪었고 그것을 눈으로 목도한 노아와 그 가족이었지만 그 가족으로부터 태어나는 새로운 인류 역시 다시 또 범죄하여 타락해 갑니다. 분명히 인류의 죄악상으로 인해 홍수 심판을 겪었음을 할아버지 노아로부터 아버지들인 셈과 함과 야벳을 통해서 들어 알게 되었을 텐데도 말이죠. 인간의 악한 성향이나 행태의 문제는 단순히 말과 훈계적 교훈으로서 그 고질적 죄악의 성품과 인격과 영혼의 상태가 개선되는 문제가 아니었기에 그렇습니다. 그 후 노아의 세 아들인 셈과 함과 야벳으로부터는 그때로부터 오늘에까지 이르는 온 인류가 비로소 직접적으로 후손으로서 태어나고 새로운 세상이 시작됩니다. 노아의 세 아들은 수백 년을 살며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들 역시 수백 년을 살며 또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그 후 인간들이 어느 정도 땅에 충만하게 될 때로부터 비로소 인간의 보편적 수명이 백이십 년 안쪽으로 형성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간 수명의 제한이 하나님의 의지로 말미암은 결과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삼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어, 그렇지만 이 말씀에 대한 해석 중에는 이 말씀을 하실 때로부터 그 노아의 홍수가 일어날 때까지의 그 인류의 어떤 심판 날까지의 기간이 백이십 년이라는 그런 해석도 있습니다. 그 두, 이 두 가지 해석이 다 가능한데 더 적합한 해석은 노아의 홍수 심판이 있을 때까지 백이십 년이 남았다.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 날의 어떤 기간을 둠에 있어서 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영원히 그들과 인류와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이 말씀을 하신 것은 대홍수 심판까지 백이십 년이 남았다 하는 부분들을 말씀하셨다고 보는 입장이 더 적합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실제로도 그 이후로도 이제 인간의 수명은 백이십 년 안쪽으로 늘 형성이 거의 다 되었었기 때문에 그런 노아의 홍수 심판 이후에도 노아는 삼백 년을 더 살았고요. 삼백오십 년인가 더 살았고 셈도 육백 세인가? 하여튼 얼추 꽤 많이 살았어요. 노아의 홍수 심판 이후로도 사람들은 꽤나 많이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이 두 가지 해석이 다 가능하지만 첫 번째로 더 적합한 해석은 홍수 심판까지 백이십 년이 남았다라고 하는 그 해석이 더 적합한 것 같고요. 그리고 아울러서 그러나 장기적으로 본다면 인류의 수명이 백이십 년 안쪽으로 될 거다라는 것도 어느 정도는 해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계속 본문 읽어드릴게요. 본래 하나님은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그 순간 즉각 심판함으로써 아담을 죽이실 수도 있었지만 이후 하나님의 선하고 은혜로운 계획과 뜻을 위하여 아담과 이후의 사람들을 시한부적 삶으로라도 살 수 있도록 수명을 연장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느 정도 땅에 충만하게 될 즈음에는 그 수명의 기한을 백이십 년 안쪽으로 제한하셨습니다. 인간의 생식 능력으로 볼 때 열다섯 세만 되어도 자녀를 낳을 수 있음을 생각해 볼 때 또 불과 지금으로부터 일백여 년 전 조선시대에도 열다섯 세 정도만 되어도 혼인하여 아이를 낳을 수 있었음을 생각해 보면 짧다면 짧은 그 수백 년 동안 노아의 세 아들과 그 후손들은 자녀들을 낳아도 참 많이도 낳았을 겁니다. 더욱이 그렇게 태어난 그 자녀들이 다시 또 수백 년을 살아가며 자녀들을 낳았었음을 우리는 창세기 십일 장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번성하여 가는 동안 인류는 여전히 하나님이 보시기에 폐괴하여져 갔음을, 부패하여져 갔음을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심판 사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창세기 십구 장 사 절에서 십삼 절 말씀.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너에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문 밖에 무리에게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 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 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헤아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너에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너의 사위나 자녀나 성 중에 너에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여 그 자신 안에 죄와 악을 들여와 하나님의 형상을 죄로 오염되게 하고 부패하게 하여 타락한 첫사람 아담 이래로 태어나게 된 모든 인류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늘상 그렇게 스스로 죄악하여졌고 이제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과 사랑의 덕을 쫓아 살아가며 하나님을 닮아가며 확장되어 가는 것이 아니라 죄악한 인간 스스로 안에서 일어나는 죄의 경향과 모양과 성향과 뜻을 따라 범죄하여 부패해가며 더욱 타락해졌고 폐괴해졌고 그것을 더욱 확장해가며 거룩하신 하나님께 슬픔과 한탄의 존재, 근심스러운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본래 하나님의 거룩한 의와 사랑의 형상과 모양과 덕을 쫓아 지음받고 태어난 인간이었음에도 이제는 죄의 형상과 모양과 경향을 쫓아 살아가는 존재로 전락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본래 영원을 사모하며 영원을 꿈꾸며 영원 속에 거하며 영원을 살아가며 아버지이신 하나님처럼 큰 꿈을 꾸고 창조적인 세계 활동을 통해 아름답고 영화로운 일을 하며 서로 사랑하며 창조세계를 경영하고 운영하고 다스리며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일하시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것처럼 육 일 동안은 작은 창조적 사역과 일을 하며 세상을 경영하고 운영하는 거룩하고 고귀하며 복된 삶을 살도록 지음받았으나 이제는 영원을 사모하는 하나님을 닮은 마음의 본성과 하나님처럼 끝없이 확장되고자 하는 본성은 그대로 갖고 있음에도 태어나자마자 백 년도 못 살고 죽음을 맞이해야 하는, 어찌 보면 죽기 위하여 태어난다고도 여겨질 만큼 찰나적인 인생길을 고난과 수고와 괴로움과 고통을 감내하며 감내해야 하는 죽음으로의 생, 죽음을 위한 생을 살아내기 위하여 태어나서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불행과 비극의 원인에는 죄가 있습니다. 성경은 죄가 이 모든 불행의 근원이라고 우리에게 밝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사야 오십칠 장 십칠 절 말씀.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갔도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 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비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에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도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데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낳으니 정의가 뒤로 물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섰으며 성실이 거리에 엎드러지고 정직이 나타나지 못하는도다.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네. 죄가 인간과 얽히고 설켜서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하나와 같은 존재가 되는 그 순간부터 이 불행이 시작되었습니다. 범죄, 그것은 거룩과 의와 사랑과 선과 생명의 근본이시며 본체이시고 그 자체이신 하나님께로부터의 이탈로 이끌었고 그것은 곧 사망이라는 결과였고 죽음 그 자체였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한 사람 아담이 하와와 함께 범하였던 범죄 행위, 그 사건으로 인해 한 사람 안에 죄가 들어왔고 그것은 영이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과 덕을 쫓아 지음받은 인간 스스로의 자유의지를 따라 스스로가 자초한 일이었습니다. 전도서 칠 장 이십구 절 말씀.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네. 본래 사람 그 자신은 거룩하고 온전하게 지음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주셨던 복되고 온전한 그 자리를 이탈하고자 적극적으로 의욕하여 범죄하였고 그 결과로서 스스로 안에 죄를 들여왔고 그 죄를 향하여 순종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죄 앞에 순종했던 것입니다. 더 적극적으로 표현하면 죄라는 추상적 개념 너머에서 뱀을 사용하여 아담을 유혹하였던 사단과 마귀에게 순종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창조세계의 만물의 영장으로서 지음받고 창조세계를 다스리고 경영하는 하나님적, 신적, 대리적 지위를 받았던 아담이었지만 하나님께 대한 신뢰의 마음은 저버리고 하나님께서 주셨던 매우 쉽고도 유일한 계명도 거역하고 하나님과 같아지고자 하는 교만한 마음의 탐심을 따라 그처럼 범죄함으로 인해 감당하게 된 결과였던 것입니다. 마음과 뜻과 성품을 다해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충분한 자질과 형상과 모양과 덕을 쫓아 지음받았지만 그럼에도 그것은 억지로 하도록 부여된 성향은 아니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사람은 그저 기계적 로봇일 뿐 자유인격이라고 할 만한 인간성이 없다고 볼 수 있겠지요. 사람에게 주셨던 마음의 의지는 자유의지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사람을 지으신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의 실수였을까요? 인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지음받은 존재였지만 자신에게 주어져 있던 그 모든 만족스럽고 찬란하며 아름답고 영화로운 환경과 인간성 그 자체보다는 자신에게 금지되어 있었던 그 한 가지 선악과가 더욱 탐나기 시작했나 봅니다. 창조세계 안에서 모든 것이 허용되었음에도 금지된 그 하나의 행위를 명하신 전지전능한 창조주라는 분께 대해서 반감을 갖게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혹 반감을 갖게 되기 이전에 창조주 하나님께 대한 사랑의 식어짐을 먼저 경험하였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하나님만큼이나 전능한 존재였던 자기 자신에 대해서 더 하나님 같아지고자 하는 분수에 넘치는 욕망을 갖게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한 욕망이 하나님과 같아지고자 하는 교만의 마음을 갖게 하였고, 교만과 탐욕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명령과 진실한 당부에 대해서도 하찮게 여기는 오만함과 경솔함의 경향도 갖게 했을지도 모릅니다. 무엇을 해도 괜찮았고 하나님만큼이나 뛰어난 능력들과 달란트가 주어져 있었으며 능히 많은 일들을 그 능력으로 수월히 해낼 수 있었고 또 그 결과들도 매우 만족할 만했으니 그래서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것을 행한다 해도 별탈 없으리라 분수 넘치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러한 변명들은 아담의 경솔과 불신과 교만과 오만함으로 인해 범해진 하나님께 대한 범죄에 대하여 변명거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 네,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오늘날의 우리들과는 판이하게 다른 상태에 있었기에 그렇습니다. 죄 아래에서 태어나 죄의 성향을 따라 태어나서 그 죄의 인격과 본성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운명을 지고 태어나는 오늘날의 우리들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그는 온전히 지음을 받았고 그 온전한 상태 속에 있었기에 그렇습니다. 죄 아래에서 태어나 죄된 부모의 성품과 가정 문화와 사회 문화와 전통을 통해서 죄를 답습하고 배우며 죄의 성향 자체가 태어날 때부터 인간 내면성으로 자리 잡은 우리에게 있어서 자유의지란 자유로이 행한다 하여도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창조시에 인간에게 주셨었던 선을 향한 온전한 자유애로가 아닌 부패하고 더럽고 악하며 추한 인간 자신의 탐욕과 정욕과 만족을 향하여 발동되는 죄로 오염되고 부패한 죄를 향하여서만 발동되는 그런 자유의지이기 때문입니다. 첫사람 아담은 이렇게 죄 아래 태어나 자라게 되는 우리와는 달리 온전하게 지음 받았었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기에 행복해하고 흐뭇해하실 만큼 선하며 아름답게 지음받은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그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써 하나님을 거스르게 되었고 그 결과 생명의 근본 되신 하나님께로부터 이탈되게 되었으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경고하셨었지만 그 스스로의 자유의지로 그 경고를 무시하고 범죄함으로써 하나님을 떠나 살 수밖에 없는 삶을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분명히 온전히 성숙하다고 할 수 있었고 거룩하다고 할 수 있었으며 분별력과 지혜가 뛰어난 사람이었던 만물의 영장이었던 아담이 범하였던 것이었기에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것, 그것은 매우 적극적인 것이었고 의지적인 것이었습니다. 자유의지를 주셨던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세계를 운영하며 경륜하길 원하셨던 선하고 아름다운 뜻을 쫓아 인간 스스로가 그러한 자유의지를 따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과 덕을 쫓아 지음받았기에 자발적으로 그렇게 선한 존재가 되어가며 창조세계를 경영하고 다스려가며 창조적이고 아름다운 일들을 하며 서로가 서로에게 복이 되고 서로가 서로에게 즐거움이 되어가는 존재들로 되어가며 하나님께서 창조세계와 인간을 바라보며 즐거우시고 행복하신 것처럼 인간도 창조세계에 태어나 생명을 갖게 되어 영원을 잇대어 사랑과 의와 선을 쫓아 살고 있는 그 자체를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며 그러한 생명과 삶과 능력과 인간성을 자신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을 즐거워할 것을 기대하셨던 것이었는데 인간은 자신에게 주어졌던 모든 자유로운 환경과 여건과 상황에 만족하지 않고 금지되어 있었던 한 가지를 오히려 탐내어 사실 아무것도 별 의미가 없었던 그 금지되었던 그 한 가지를 탐내어 그러한 하나님의 선하신 바람을 거절하였었던 것입니다. 물론 아담은 그러한 하나님의 선한 바람을 알고 있지는 못했을 겁니다. 그것은 부모이셨던 하나님의 바람일 뿐이었죠. 아담 이래로 오늘날까지 태어났던 수많은 자녀들이 그들의 부모의 진심과 바람을 알아주지는 않는 것처럼 말이죠.